우와, 집사, 새로운 간식이야?
아니야, 이거 이천이십육 년 버전 새로운 포토카드란 말이야. 드디어 왔네.
뭐? 포테토칩? 나도 줘, 나도!
아유, 바보야. 포토카드라고, 포토카드.
아, 뭐야, 포토카드? 채, 먹을 게 아니잖아.
요즘 애들은 탑로더에다가 키링으로 만들던데.
탑로더? 키링은 왜 또 꽂아?
뭐야, 집사, 그런 것도 몰라? 요즘 엠지들한테 탑구가 유행이라고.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건 말이죠. 우리 고양이들 포카탑구를 해보겠습니다.
우와, 맛있게 해줘.
너 포토카드도 먹으려고?
먼저 크리미 카드부터 시작할게요. 주변에 먼저 데코덴을 짜줄게요. 나머지 빈 공간은 파란색으로 채워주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머랭 쿠키를 얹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응, 색이 아주 마음에 드는데? 이 몸에 영롱한 냄새를 담은 듯하군.
이제 데코덴 위에 올릴 파츠를 골라줍니다. 파랑하면 역시 바다 아닐까요? 이제 파츠들을 배치해 줄 건데요. 음, 이 거북이를 어디다 두지? 여기? 아니면 여기?
아유, 그냥 아무데나 놔.
아, 알았어, 크림아. 화를 내고 그래. 나머지 파츠들도 얹어줄게요. 자, 이제 말리기만 하면 되는데요. 다른 카드를 들고 와서 부채질해서 말려주겠습니다.
엥, 그렇게 해서 언제 말라?
자, 다음은 푸딩이 카드입니다. 안쪽에 흰색으로 한 줄 더 채워줄게요. 그리고 파츠를 배치해주겠습니다. 푸딩이도 완성! 크림 푸딩 탑구 완료!
오호, 이쁘긴 한데 먹지도 못하는 거 어디다 써?
네 아빠가 포토카드 활용법을 알려주지. 더운 여름에 냉장고에 넣고 보관하다가 솔팩 대신 쓸 수 있지. 아우, 생각만 해도 시원해, 시원해. 그리고 포토카드를 지갑에 넣어두면 집사가 언제 어디서든 우리를 보고 생각할 수 있게 되지. 벌써 좋아하는 집사가 눈에 보이는걸? 그리고 말이야, 비상시에는 이불 대용으로 사용 가능. 그리고 스크래처 밑에 넣어두면 악몽을 꾸지 않게 해주지. 어때? 정말 유용하지?
아하, 그렇구나. 포토카드 좋은 거네, 그치?
그럼 당연하지.
포토카드를 그렇게 쓰는 게 맞아? 고양이산책 새로운 포토카드가 출시됐다고? 한 장만 가져도 앞뒤로 두 가지 버전이? 완전 가성비 그 자체잖아. 언제 어디서든 우리 귀여운 고양이들을 볼 수 있어. 직접 꾸민 포토카드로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하기도 딱이라고. 지금 당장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주문.